프린스 Charles는 왕실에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회사에 영원히 명성 손상을 입힐 것을 우려한다고 합니다. 웨일즈 왕자는 앤드류스 왕자가 성적 학대와 소아성애자 제프리 앱스타인과의 연결이 왕실에 큰 문제를 일으킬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소식통은 찰스가 앤드류에게 동정심을 가지고 있지만 그의 논쟁은 환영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찰스와 가까운 소식통은 앤드류가 2019년에 사망한 MR 앱스테인과 관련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왕실의 명성 위험을 초래했습니다. 버지니아 로버츠 주프레, 버지니아 로버츠 기어프르는 2001년 17세였을 때 앤드류와 세 차례 성관계를 강요받았다고 주장하며 상당한 손해를 배상하라는 민사 소송을 뉴욕 연방법원에 제기했다. 월요일에 그녀는 성명서에서 나는 앤드류 왕자가 나에게 한 일에 대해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앤드류는 모든 잘못을 강력하게 부인했으며 주에프르와 어떠한 성적 접촉도 부인했습니다. 그는 아직 소송에 응하지 않고 있다. 더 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소식통은 찰스가 앤드류를 사랑하지만 오래전에 듀크 오브 욕의 상황이 해결할 수 없는 상태임을 인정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콘센트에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기관에 달갑지 않은 평판 손상이 될 것입니다. 그는 오래전에 그것이 아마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고 결론지었습니다. 또 다른 소식통은 메일온라인과의 인터뷰에서 앤드류의 위법 행위가 다시 드러나면서 왕실이 매우 어려운 상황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가족은 혐의의 성격을 고려할 때 매우 어렵고 민감한 상황에 처해 있다.
그들은 공개적으로 말할 수 있는 것이 제한되어 있고 이제 요크 공작은 더 이상 일하는 왕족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상황에 대해 개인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통제가 다소 제한적입니다. 미스 로버츠의 변호사인 데이비드 보이즈 도 스카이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번 소송으로 앤드류가 혐의에 대한 질문에 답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앤드류 왕자는 지금 해야 할 것이다. 그는 그 과정을 무시할 수 없다. 고 말했다. 앤드류는 왕실의 보호하에 영국의 구멍을 뚫을 수 있다고 두 왕실 전문가들은 주장했다. 어스 위클리 We Royally Us 팟캐스트에서 진행자 조 드레이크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질문. 그가 평생 잉글랜드에 머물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왕실 평론가인 미하일라 프리엘, 마이카일라 프렐은 현재로서는 무엇이든 가능하다. 나는 그것이 사실일 수 있다고 믿는다. 궁의 보호와 함께 그가 영국에서 더 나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